경기도에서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는 외국인의 수는 6만 4천여 명에 달합니다. 이분들이 차별 없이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경기도는 올해 다문화 서포터즈 활동을 지원해왔는데요. 그 성과를 돌아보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하나 기자입니다.
중국에서 한국으로 시집온 마옥도 씨. 간경화 말기 판정을 받은 남편과 두 아이를 돌보며 힘든 한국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웃음을 다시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찾아온 다문화 서포터즈 진윤주 씨. 매주 마 씨를 찾아와 한국어 공부를 도와주고 고민 상담도 합니다.
맨날 병원 갔다 와서요. 조금 힘들어요. 지금 언니 도와줘서요. 너무 빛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속 이야기를 비우며 힘들고 외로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저랑 똑같은 어려운 문제들 많이 겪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한국말을 못해서 또 뭐 문화 차이라든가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참 보람 느끼고.
다양한 고민을 갖고 한국에서 생활하는 결혼 이주 여성을 돕고 있는 다문화 서포터즈를 위해 마련된 시간. 지난 성과를 돌아보고 열심히 활동한 서포터즈를 격려하는 시상식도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12월 처음 발대식을 가진 다문화 서포터즈. 어려운 다문화 가족을 지원센터와 연계하고 한국어 교육을 도우며 600여 건의 멘토링 활동을 펼쳤습니다.
내년에는 정원의 한 10% 정도는 내국인도 참여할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다양한 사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는 경기도. 이를 통해 조화롭고 건강한 다문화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GTV 박하나입니다.